Cathodic Protection. 부식과 전기화학적으로 금속의 부식을 억제하는 방법입니다. 부식이란 금이나 수은 같이 처음부터 금속 자체로 채광하는 금속도 있지만 대부분의 금속은 자연 상태에서는 산화물이나 유화물의 광석으로 존재하므로 여기에 에너지를 가하여 환원시킴으로써 정련하여 금속으로 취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금속은 자연 상태에서는 산화하여 원래의 상태인 산화물이나 유화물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금속이 주위 환경과 화학적 또는 전기화학적 반응에 의해 표면이 산화하여 소모되는 현상을 부식이라 합니다. 이때 물의 존재하에서 발생되는 부식을 습식 wet corrosion이라 하고 물이 접하지 않는 상태에서 발생되는 부식을 건식 dry corrosion이라 부릅니다. 습식은 수중, 땅속 그리고 대기 중에서의 부식을 말하며 비교적 저온에서 발생되는 부식 현상이고 건식은 고온의 공기나 가스 중에서의 부식이 이에 해당됩니다. 대체로 부식이라 하면 습식을 가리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식 발생 메커니즘. 금속 표면은 결정 조직, 원소의 불균일, 표면의 거친 정도, 내부 잔류응력 등에 의해 물이 접촉하고 있는 곳의 전위는 국부적으로 달라져 상호 간의 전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전지를 국부전지라 부르고 전위가 높은 부분을 양극부에 철이 이온화되어 물속에 유출함으로써 부식이 진행됩니다. 따라서 자연환경에서 물이 금속 표면에 접촉하는 것은 금속이 부식하는 첫 번째 조건입니다. 이러한 습식부의 발생기구는 물과 금속의 전기화학적 반응에 기인합니다. 철은 양극부에서 P이온과 전자로 나눠집니다. 이와 같이 전자를 방출하는 반응을 산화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철은 P이온이 되어 물속에 녹아들고 전자는 금속체를 통해서 이동합니다. 이러한 전자가 모인 곳이 음극이 되고 음극부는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에 의해 수산이온을 만듭니다. 철이온의 수산이온과 결합하여 산화제 일철을 만듭니다. 다음 산화제 일철이 산소와 작용하여 산화제 이철을 만듭니다. 부식 방지 대책. 배관재를 선정할 때 사용하는 액체의 종류에 따라 이에 상승하는 내식성을 가진 배관 재료를 선정해야 함은 물론이고 이종금속에 의한 부식 등을 방지하기 위해서 동일 관로에는 동일 재질의 관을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라이닝 및 코팅. 관의 내부 또는 외부를 글라스, 합성 주지 등으로 라이닝 또는 코팅 피복하여 부식을 방지합니다. 주의할 점은 배관 재료와 피복 재료의 열팽창 계수가 서로 다르므로 온도의 상승 및 하강에 따라 라이닝이 배관에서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없어야 합니다.
구조상 적정 설계. 이종 조합을 피하고 불필요한 요철을 제거하며 응력이 가해지지 않는 구조여야 합니다. 부식 환경의 제거, 습기 제거, 피에이치 조정, 용존산소의 제거 등으로 부식 환경을 개선합니다. 부식 억제제를 사용합니다. 전기 방식 cathodic protection. 희생 양극법. 자연전위가 낮은 마그네슘 합금의 희생 양극과 자연전위가 높은 피방식체를 도선으로 연결하면 전위차 발생으로 전류는 희생 양극에서 유출되어 대지를 통해서 피방식체로 유입되게 함으로써 방식 효과를 얻는다. 특징으로는 전원이 없어도 가능하며 분산 배치가 가능하고 비용이 저렴하며 범위가 적어서 국부 방식으로 사용합니다. 외부 전원법. 외부에서 직류전원을 인가하여 방식 전류를 얻는 방법입니다. 특징은 직류전원 설비가 필요하고 방식 효과가 크고 유효 범위가 넓습니다. 전기 철도에서의 전식 방지법. 직접 배류법. 전차 레일과 금속 매설관 도선으로 직접 연결하는 방법으로 극성이 바뀌게 되면 전차 쪽으로 유출 전류가 발생되어 그 부분이 부식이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선택 배류법. 직류 배류법을 보완하기 위해서 레일과 금속 매설관의 중간에 선택 배류기를 삽입하여 전류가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여 극성이 바뀌어도 문제가 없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강제 배류법. 선택 배류법과 외부 전원법의 합성으로 레일의 전위가 높아져 선택 배류법기가 곤란한 경우에 외부 전원법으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상으로 cathodic protection 전기화학적으로 부식을 억제하는 방법이었습니다.